이 스타크래프트를 제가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너 이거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거 아니냐. 스타크래프트의 전성기에 저도 이제 게임을 하기는 했었죠. 그게 뭐냐면, 야, 포토 짓고 zealot 뽑아? 그러면 이제 보, 포지 포지 짓고 이제 뭐 캐논 짓고 그 다음 zealot 뽑고 발업하고 뭐 이런 거는 알지. 이제 뭐 전략 전술 이런 건 하나도 모릅니다. 이제 그러면은 스타리그 같은 거 보면 다 알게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유능한 어떤 해설자분들, 캐스터분들이 막 어쩌고 얘기를 해. 부발이고 어쩌고 저쩌고 해. 몰라, 뭔지 몰라. 저글링 뽑고 뭐 그런 것만 알아. 근데 거기에서 그분들이 얘기를 해줘요. 불리하다. 지금 프로토스가 불리하다. 그리고 그 다음 상황도 다 알려줘. 자, 이 상황에서 저글링 들어오면 게임 끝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줘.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아는 거야. 아, 지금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구나. 이 정도만 알아. 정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고 빌드 같은 것도 처음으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찌됐든 제가 이제 종족 같은 것도 조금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아, 근데 시...
근데 프로토스는 솔직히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약간 좀 처절하고 처절한 끝에서 계속해서 여기저기 막 해가지고 흔들어 제끼면서 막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어떤 이 종족은 바로 저그입니다. 까불지 말고 프로토스 해라? 너프! 나도 딱 할 수 있어. defiler 딱 뽑아가지고 방구 뿡! 해가지고 거기 저기나 흔들어 제끼면서 overlord 두 부레로 살며시. 그래서 이 김춘래는 저는 저그로 갑니다. 저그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김춘래와 프로토스 저그. 자, 세리머니 한번 하고 가시죠. 이런 식으로 딱 갈라주면서 어? 열두 시 쪽으로 보내주면서, 이게 제가 아예 모르는 건 아닙니다. 예? 자, 이러고 나서 내가 예전에 알기로는 이게 드론 아홉 마리 나오고 저글링 뽑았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자, 잡기술 들어갑니다. 김춘래식 잡기술 들어갑니다. 추출장으로 변하고 여기에서 드론 한 마리 더 찍고 취소하는, 야 <laughs> 이게 잡기술이지. 자, 기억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저글링 생산 시작. 괜찮냐? 이러면서 여덟 시가 아니라면 여섯 시로 띄워주면 되겠죠. 괜찮냐? 자, 여섯 시로 띄워줍니다. 띄워줍니다. 띄워주고 있어요. 저글링 막지 못해요. 뭐하고 있나요? 뭐하고 있나요? 자, 여섯 시에 어? 여기 아니, 아씨. 자, 여, 여, 여덟 시로 갑니다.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야, 정신 존나 없다 진짜. 어디 가는데? 아, 여기로 찍혔구나. 아씨. <laughs> 아, 어쩐지 패배의 요인이 뭔가 있다고 했어. 자, 환상적인 컨트롤, 환상적인 컨트롤 빼주면서 괜찮냐? 다시 한번. 오, 야, 야.
오. 김춘례 우승. 야, 근데 프로토스 잘하는데? 아니 이거 컴퓨터가 좀 잘해. 아니 컴퓨터가 너무 잘하잖아. 이거 좀 이상한데? 아, 나 lair도 안 가고 있었네. 아씨. 빈지터리, 빈지터리, 빈지. 어, 야, 왜 이렇게 많어? 환상적인 와리가리 굿. 시선을 빼앗는 김춘례.
지지쳐 병신아, 한 부대 못 막아.
한 부대 막을 수 있습니다. 몰래 멀티라면? 멀리가 멀티가 몰래 있다면? 아니 얘 어떻게 알았어 이걸? 야, 이거 맵 핵 아니야 얘? 얘 이상한데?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잠깐만, 야 이거 방풀 아니야? 야 아니 잠깐만, 이거 방풀인 것 같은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저걸 어떻게 알아? 야 이걸 방풀. <laughs> 하하하 참네. 아 오케이, 핸디캡 오케이. 아니 어이가 없네. 아 오케이, 한번 해보자고. 아, 참네 이거. 최대한 째주면서, 최대한 째주면서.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김춘례, 김춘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디서 본건이 있다 그죠? 어디서 본건이 있다 그죠? 이제 내 차례인가? 이제 나도 이제 이제 내 차례인 것 같은데? 우와! 와! 야 근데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이지? 아니 그렇다니까. 아니 근데 나 이거 야 금방 하겠다. 야 이거 빌드 하나만 좀 알면은 내가 이게 지금 지식이 없어서 그렇지 재능 자체는 내가 지금 리오넬 메시급 장난 재능 아니야? 이지? 아이 참 토악질 나네. 아 오케이. 자 시청자분 들어오십시오. 아 장난하는 게 아니야. 이게 이겨줄게요. 악으로 깡으로 갈색으로 똥색으로 갑니다. 똥색 저그 똥저그. 아 왔습니다. 테란이라고? 테란 오케이. 열두 시 김춘례 똥색 저그. 과연 설사일지 변비일지 건강한 황금색 독일지. 자 진지하게 갑니다. 그런 식으로 자꾸 말도 안 되는 거 하지 마십시오. 오이 친구 봐. 나도 침 뱉어버려. 퇴! 아니 왜 자꾸 이러는 거야 이렇게. 아 비급하게 좀 하지마. 와! 개새끼. 아 어디가? 에라 씨발. 야 다가! 야! 허를 찌른다. 방통식 연한지게 갑니다. 너 어디 한번 두고 봐. 일로 와! 너 여덟 시인 거 다 알아. 빨리 온 거 다 알아. 씨발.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게. 아니 이게 왜 열두 시가. 아니 이게 어디서. 아니 말이 안 돼. 아니 아직까지 괜찮아. 신에게는 아직 한 척의 기회가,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앞마당 안 먹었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메딕만 없다면?
아, 여덟, 야, 여섯 시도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어떻게 그러면 세 시야? 아니, 이거 여기 갔었잖아, 아까! 잠깐만, 대책회의 좀 하자. 야, 비겁하게 싸우지 말고 나와!
뚫어 병.
아니, 비겁하게 하지 말고 나와! 일 대일로 하자. 관우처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이게 말이 안 돼, 솔직히. 이거는. 이거 좀 억까야. 잠깐만.
시발 침팬지 앉혀놓고 해도 춘례보단 잘하겠다.
아니, 이런 식으로 테란은 근데 좀 얌생이같이 한다. 아니, 건물을 왜 여기에다 이렇게 지어? 여기 이렇게 넓은, 땅이 넓은데 이게 비효율적이야, 왜 이렇게. 뭐 캐나다야, 이게? 아, 근데 전략은 좋았는데, 솔직히. 전략은 좋았는데. 자, 다시 한번 보. 아, 이거는 근데 솔직한 얘기를 실수가 있었어. 자, 가시, 가겠습니다. 자, 빨리 프로토스 왜? 아니, 아까 테란 했잖아. 아니, 이거 잠깐만, 이러면 안 돼요. 예? 아니, 테란 해야지. 테란 했으면 테란 끝까지 해야지.
능지가 유인원.
열정이 없어. 가겠습니다. 야, 아그로 까나 이 아, 아니 근데 이거 테란이 좀 사기인 것 같아. 아니, 내가 테란 할래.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내가 테란 한번 해볼게요. 이 승 영 패? 야, 씨. 족같다, 진짜. 야, 이걸 <laughs> 야, 쉽지 않네. 쉽지 않어. 자기야 넣어줘? <laughs> 자, 전 이런 친구 없어요. 아, 재미없다. <laughs> 스타 이거 컨텐츠 다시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이거 <laughs> 계속 하는 게 맞는지. <laughs> 너무 어려운데? 야, 이거 내정지가 너무 많이 오는데, 근데? 아, 쉽지 않네, 스타. 아, 야, 이거. 야, 이거 레더 일 승 하, 가능하겠나, 진짜, 근데 이거? 어?